다음 소식입니다. 의료기기 바이오 분야 마이스터고인 원주의료고등학교와 서울대 시스템 면역의학연구소가 학생들의 바이오 역량 강화 그리고 보다 전문적이고 지속적인 교육을 제공하기 위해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관련 내용 원주의료고등학교 송상훈 교장과 전화 연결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 먼저 의료기기 및 바이오 분야의 전문 고등학교가 원주의료고등학교가 유일하다고 알고 있는데요. 학교 소개부터 해주실까요?
우리 학교는 4차 산업시대를 선도하는 전국에서 유일한 바이오 의료기기 분야의 명장을 육성하는 마이터 고등학교로서 바이오 의학과와 의료기계과, 의료전기전자과 등 3개 학과 6개 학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학교의 교육 목표는 인성과 전문성, 창의성을 고루 갖춘 바이오와 의료기기 전문 인력을 양성하고 사랑과 열정으로 꿈을 키우는 모두가 행복한 학교를 만드는 것입니다.
네, 이번에 서울대 시스템 면역의학연구소와 업무 협약을 체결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어떤 부분에 좀 집중하게 되는 건가요?
이번 협약은 바이오 의료기기 분야 마이터 고등학교로서 서울대학교 시스템 면역의학연구소와 바이오 인재 육성을 위해 함께 노력하고자 협약을 맺게 되었고요. 이번 협약으로 양 기관은 전략적 업무 제휴를 통하여 연구활동에서 서로 협력하며 인력과 정보를 교환하기로 약속하였습니다. 그리고 주요 협약사항으로는 학연 프로그램 공동개발, 학교 밖 학점제 교육에 대한 상호협력, 학술행사 개최를 위한 상호협력, 기타 양 기관 우호 증진 등을 협의하며 적극적으로 협력하기로 하였습니다.
네, 7월에는 두 기관이 함께하는 의생명 과학 캠프도 진행된다고 하던데요. 이것도 소개를 해주실까요?
서울대학교 시스템 면역의학연구소와 업무 협약의 실효성 확보를 위하여 7월 12일부터 2일간 바이오의학과 2학년 31명을 대상으로 의생명과학 캠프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의생명과학연구에서 중요한 실험 동물에 대한 주요 실험 기술들을 실습하는 기회를 제공하고 이를 통해서 해당 분야에 대한 흥미 유발과 동기부여는 물론이고 올바른 직업 가치관을 형성시킴으로써 향후 진로 선택에 도움을 줄 수 있을 것이라고 판단되고, 더불어 앞으로 서울대학교 시스템 면역의학연구소와 함께 학생들의 역량 강화와 바이오 인재 육성을 위해 그 힘을 아끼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도움 말씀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원주의료고등학교 송상훈 교장이었습니다.